안녕하세요, 백사입니다. 오늘도 타로 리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로를 리딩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질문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오늘 질문은 뭐냐면, 친구와 같이 주식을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을까 합니다. 이 질문에 맞게끔 카드를 뽑고 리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두 가지 사례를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A형을 카드를 뽑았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교환 카드죠. 그 다음에 에이스 펜타클입니다. 그리고 컵 삼 번이고, B형은 컵 칠 번 에이스 펜타클 타워 카드입니다. 탑 카드라고 하죠. 이렇게 나온 것 같다가 지금부터 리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하는 리딩은 키워드가 아닌 이미지 리딩입니다. 이미지 리딩이라는 것은 키워드가 아니고 이렇게 나온 카드를 보고 질문의 맥락에 맞게끔 그림 묘사를 리딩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A형을 지금부터 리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질문이 친구와 같이 주식을 투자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게 교환 카드입니다. 친구니까 요 두 제자들이죠. 이 두 사람이 친구하고 이 내담자를 저라고 하게 되면 제가 되는 것이죠. 두 사람이, 이 교황은 지식이 풍부하죠. 그리고 현명하고, 이 사람은 누구냐면 주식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교육을 받는 그런 모습이죠. 충고를 받거나 조언을 얻거나 어떤 소스를 받는 그런 장면이 지금 연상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소스를 받아서 주식을 투자했더니 이게 에이스 펜타클입니다. 손에 동전이 들어가 있죠. 이 펜타클은 동전으로 그렇게 묘사를 합니다. 이 동전 카드 중에서 에이스 펜타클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손에 큰 돈을 얹어, 얹어져 있으니까 큰 돈을 번다는 것이죠. 질문도 또 이렇습니다. 주식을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습니까? 큰 돈을 벌어서 컵 삼 번이 여성 세 명이, 세 명이 컵을 들고 있죠. 좋아하는, 즐기는, 건배하는, 축배, 이런 뜻이죠. 모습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A형은 친구와 함께 주식을 투자하면 큰 돈을 벌어서 축배를 든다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A형은 질문에 맞게끔 리딩을 한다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B형을 한번 보게 되면 컵 칠 번 카드죠. 시커먼 남자가 구름에 있는 컵 일곱 개를 보고 상상을 하는 것, 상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제가 질문이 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인데 이 남자는 지금 돈을 벌기도 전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죠. 허황된 꿈입니다. 허황된 꿈이란 것은 이 구름 속에 컵에 담겨 있는 것을 갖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결론이 나지 않은데 먼저 꿈을 꾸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자기가 돈을 벌어서 많은 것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 카드가 에이스 펜타클이죠. 손에 큰 돈이 얹어져 있습니다. 이 돈을 갖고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투자를 했는데 옆에 있는 게 세 번째 카드가 탑 카드죠. 이 타워에서 번개가 맞았는데 왕관이 날아오고 불이 붙고 두 사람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은 친구죠. 친구와 같이 탑에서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식해가지고 폭망한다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A타입은 주식을 하면 성공하고 B타입은 주식을 하면 폭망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리딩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